댓가를 바라지 않는 충성이 진정한 충성입니다. 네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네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가지 어려움에 봉착하여 의기소침해 있는 바룩에게 하나님께서 책망과 격려의 말씀을 하십니다. 바룩은 유다에서 유력한 가문 출신이었습니다. 단적인 예로 그의 조부인 마세아는 요시야 당시 예루살렘 성읍을 관장하던 왕의 고관이었고, 그의 동생 스라야는 시종장이었습니다. 따라서 바룩 역시 높은 관직을 향한 욕구를 가졌음직하며 예레미야를 따를 때에는 자신도 선지자로 세움받기를 소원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러한 기대는 실현되지 않았으며, 오히려 예레미야에게 핍박과 어려움이 닥치면 바룩에게도 역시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이런 와중에서 바룩이 자신의 처지에 대해 심각한 회의와 좌절감을 맛보았으리라는 사실을 충분히 짐작할 만합니다. 하지만 바룩은 다른 사람들처럼 단 것과 함께 쓴 것도 예상하고 번영뿐 아니라 실패도 예상하기를 배울 필요가 있었습니다. 세속적인 출세는 바룩에게 그가 행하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일처럼 중요하지 않습니다. 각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에서 저마다 채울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서기관 바룩에게 자비를 베푸시겠다고 약속하시면서 위로하십니다. 바벨론의 침공으로 인하여 모든 육체에게 임할 재앙과는 현저하게 대조적으로 바룩의 생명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바룩이 성공과 지위를 부러워하던 자들은 대부분 그런 보증을 얻지 못할 것이며 예루살렘 멸망 가운데 비참하게 소멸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충성하고 있나요? 혹시 그 충성의 대가가 성공이 아니라서 고민이 되시나요? 바룩에게 생명을 보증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생명도 보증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대가를 바라는 신앙이 아니라 대가를 바라지 않는 신앙을 하게 하옵소서. 이 세상에서의 성공과 명예와 부가 아닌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는 데 만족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